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믿고 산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인간성의 진정한 회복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래의 인간으로 돌아가는 회복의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의 삶 속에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한 순간이 언제인가? 바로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믿고 내가 구원받는 순간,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을 그리 중하게 여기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이 뭐 그렇게 중요하냐? 내가 사는 데는 별 의미가 없다고 여긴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우리가 돌아보면 우리가 정말로 중요한 것은 중요하게 생각지 않고 별로 중요하지 않는 일에 가치를 두는데 바로 그 사람의 삶의 불행이 시작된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면에서 오늘 주신 이 말씀도 그저 한 주에 들려지는 하나의 지나가는 설교로 생각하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불초한 종의 입술을 열어서 성령의 음성을 전하는 자나 듣는 우리 모두가 함께 받고 들어서 깨닫고 은혜 받는 거룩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크게 세 가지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로 참다운 애국자는 누구인가? 참다운 애국자는 먼저 하나님과 자기 나라에 대한 죄를 회개하는 사람들이다. 중요한 표현이죠. 하나님과 자기 나라 조국에 대한 죄를 회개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의 애국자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을 지으실 때 순서가 다 있었어요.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체계적이고 얼마나 질서가 있는 분인지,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이 장 만물을 창조하는 장으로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실 때 가장 먼저 지으신 것이 공간을 먼저 지으셨어요.
사람이 살 수 있는 공간을 지으시고 아담 하와가 살 수 있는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이렇게 가장 먼저 지은 것이 다름 아닌 공간이에요. 그리고 그것에 존재할 것들을 나중에 지으십니다. 이 피조물 가운데 가장 나중에 지은 것이 무엇이죠? 마지막 여섯째 날에 하나님이 바로 우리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순서 가운데 가장 결정적인 바로 여섯째 날 우리 사람을 지은 이 사건이 주는 영적인 의미가 뭡니까? 다름 아니라 사람이 모든 만물 가운데 가장 존귀한 존재, 바로 우주 만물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흔히 만물의 영장 이런 말 쓰죠. 그 만물의 영장, 영장이라는 것이 바로 주관자, 주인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를, 우리 인간을 하나님이 모든 만물 가운데 만물의 영장으로, 만물의 주인공으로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 제가 드린 이 말씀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내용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맨 마지막에 우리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냥 좋은 게 아니라 너무너무 좋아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하나의 연극 무대라고 우리가 가정해 보면 이 인생의 연극이라는 이 방대한 연극의 연출자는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들은 하나님이 창작하신 이 연극의 주인공들이고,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어떻게 보면 엑스트라예요. 다 조연들이에요. 근데 문제는 주인공 된 우리 인간이, 사람이 그만 죄에 빠져 도저히 소망이 없는 상태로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된 이 귀한 작품을 그냥 다 망가뜨리고 만 거예요. 여러분, 주인공이 망쳐놨으니 이 작품이 전개되겠습니까? 이 연극이 공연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이와 같이 우리 사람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본래의 세계가 깨지고 만 거예요. 이걸 우리가 신학적으로 인간의 타락이라 이런 말을 써요. 자, 이래서 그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이하에 이 타락한 우리 인간의 모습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에 네 가지 인간이 죄로 인하여 변질된 모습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네 가지 변질을 이렇게 보면, 그렇죠? 네 가지예요. 첫째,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않게 돼버렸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인지도 모르고 아무리 우리로 하여금 귀한 역사가 일어나도 감사할 줄도 몰라요. 두 번째, 오히려 그 생각과 마음이 다 어두워져 버렸어요. 허망해져 버렸어요. 세 번째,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둔한 자가 되고 말았어요. 네 번째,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꿔버렸어요. 이 얼마나 미련한 사람들이고 얼마나 무지한 처사예요. 바울이 이 죄로 인한 사람의 네 가지 변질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적한 말씀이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나옵니다. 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보세요. 이십일 절부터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어떻게 했어요? 바꿔버렸어요. 얼마나 미련하고 얼마나 무지한 처사예요. 너무나 안타까운 거죠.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영광 돌리며 위대한 존재로 살아가게 만드셨는데 이러한 절망적인 모습으로 그만 전락해버린 거예요. 예, 여러분 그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아담 하와를 지으시고 아담을, 어, 아담에게 첫 번째 언약을 맺게 되죠. 우리 에, 성경 공부 시간에 하나님의 언약의 종류 가운데 첫 번째 언약, 행위 언약이라는 내용을 많이 공부했죠. 하나님과 사람이 최초로 맺은 언약이 창세기 삼 장, 에, 저기 창세기에 나타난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이하의 말씀인데, 그렇죠? 결국 그 언약을 일방적으로 아담이 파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을 징벌하시게 됐어요. 결국 타락하는 우리는 첫째, 죄의 종노릇하게 되고, 두 번째, 육체 따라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결국은 허문대, 허무한 세계에 굴복하는 신세가 되고 말아요.
이런 우리들이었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바로 그 은혜의 절정적인 사건이 하나님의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그분을 믿는 자마다 죄에서 해방이 되고 잃어버렸던 우리 인간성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되찾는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구속 역사 가운데 여러분과 제가 은혜 받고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회복된 축복 세계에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이런 우리들은 이제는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고 사는 존재요. 성령이 보증하는 하나님의 양자, 하나님의 아들들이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런 축복을 받았어요. 이런 신분의 변화, 신분의 놀라운 축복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죄인된 자가 예수님 때문에 의인으로 바뀐 거예요. 더 나아가서 어떻게 되죠? 오늘 우리는 죽음이 없는 세계, 부활과 변화의 소망 속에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이 됐다는 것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 자신이 이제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며 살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지금 풀어서 말씀드린 건데 여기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십사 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나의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아들의 영광을 우리에게 다시 주셨다는 거예요. 너무나 큰 축복이죠. 그런데 그런데 현재 수많은 인간들의 모습을 보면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피조물의 노예로 살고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자기 육체의 본능대로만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모습은 한마디로 인간의 참된 모습을 잃어버린 채 마귀의 계략에 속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애국이 뭡니까? 참다운 애국자가 과연 누구입니까? 먼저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한 죄를 회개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 민족이 하나님을 온전히 바로 보고 바로 믿고 바로 섬기는 삶을 우리가 열심히 전하고 열심히 외쳤어야 되는데, 오늘 우리나라 이민족, 우리 주변에 보면 여러분 얼마나 많은 모습들이 그렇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거룩한 붙들림에 살아가지 않고 어두운 마귀의 계략 속에 속아 살아가는 모습들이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죠. 정말 이런 면에서 우리들이 가장 해야 될 급선무는 뭘까? 바로 하나님과 나라에 대한 모든 죄를 회개하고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어서 빨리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로 전도하는 것이 급선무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참다운 애국자는 민족의 양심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민족의 양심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야말로 이 시대의 진정한 애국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타락한 사람들로 말미암아 만물들이 지금도 탄식하고 있다는 말씀이 있어요. 어. 여러분, 지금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이 동식물들, 많은 만물들이 탄식하고 있대요. 우리 눈에, 우리 귀에는 들리지 않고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하나님의 귀에는 이 만물들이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든 만물들, 특히 모든 우리 인간이 아닌 다른 모든 피조물의 존재의 목적이 뭐죠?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많은 동식물, 환경의 복을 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창조하신 이유가 뭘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하나는 바로 우리 인간의 삶에 뭘 주기 위해서? 유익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놀라운 창조의 세계를 허락하신 거예요. 이게 바로 창조의 본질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물의 주인공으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아니, 만물의 주인공이고 만물의 주인된 우리들이 오히려 어떠한 피조물에 대해서 무슨 능력이나 있는 것처럼 섬김의 대상을 삼고 있다는 게 이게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인 거예요. 예컨대 아직도 짐승을 하나님의 자리에 놓고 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직도 여러분 무슨 영업을 하거나 또는 무슨 뭐 사업을 시작할 때 예, 큰 상에 돼지 머리를 올려놓고 여기에 절하고 그리고 돼지 머리에 어떻게 하죠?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돈 잘 벌게 해달라고 거기에 꼽아놓으면서 지금도 그렇게 제사를 지내고 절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지금도 해와 달을 향해 정한수 떠다 놓고 백일기도 삼백일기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도 이 과학의 시대, 이 첨단의 시대에도 점쟁이 말이 결정적으로 그의 삶을 주관해버리는 이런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일이 아직도 도처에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멀쩡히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데 그들은 잡신을 섬겨가며 마치 지금의 무당처럼 영위해 나가는 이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면 하나님이 과연 뭐라 하실까? 여러분, 하나님이 뭐라 하실 것 같아요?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택하신 선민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축복과 은혜를 나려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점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하나님이 탄식하시죠. 그 예레미야 팔 장 칠 절 말씀 때 보면 예레미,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에 이 백성들을 향해 이런 말씀합니다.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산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마리는 그들이 올 때를 지키거늘 하물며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도 못하는구나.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하나님의 탄식입니까? 하늘에 날아다니는 학도 정한 시기를 안 돼요. 산에 있는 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마리도 그들이 올 때가 되면 온다는 거예요. 이제 삼월이 들으니까 이제 본격적인 따뜻한 봄의 계절이 시작되죠. 강남 갔던 제비도 돌아온다는 옛말이 있죠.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때를 모르고 규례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무감각하다는 거예요. 만물, 저 동물들보다도 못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탄식이에요. 여러분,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이, 이 피조물들이, 우리 교회에 있는 이 수많은 나무와 꽃들도 지금도 탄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죠? 아마 이 피조물들이 말을 할 수 있다면 그렇게 말을 할 거예요. 왜 도대체 이 사람들이 천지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을 섬겨야지 왜 피조물을 섬기고 왜 나한테 절하고 왜 나한테 물 떠놓고 머리를 숙이고 하는지 모르겠다고 아마 그럴지도 몰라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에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니, 피조물이 지금도 탄식하고 있대요. 왜요? 아직도 하나님 창조의 세계를, 하나님의 본연의 세계를 깨닫지 못하고 있으니까.
결국 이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 세계가 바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삶이니까 그러한 인간들은 어떻게 해요? 자기 자신이 오히려 개나 돼지만도 못한 이런 존재로 전락시키는 것과 같다는 거죠. 어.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하늘에 나는 새도 학도 비둘기도 제 때를 알고 제비도 제 때에 돌아올 줄 알거늘 우리 사람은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디를 가야 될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때를 모르는 거예요. 감각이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러한 동물보다도 새보다도 부족하다는 거죠. 음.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 만물이 탄식하고 하나님이 탄식하는 이 탄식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의 급선무, 어서 빨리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 백성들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민족의 복음화를 위해서 정말 기도하고 힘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그럼에도 그러나 사단의 모습을 아직도 닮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사단의 모습을 닮아가고 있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을 때 비로소 우리의 온전한 인간성이 회복된다는 말씀을 드렸죠. 여기 인간성의 회복은 곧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의 형상이야말로 가장 온전한 형상이요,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그렇죠. 온전한 인간의 회복을 이루는 데는 가장 중요한 것이 내가 누구를 믿고 누구를 영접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형상의 세계가 아니라 점점 무슨 물질의 세계 또는 무슨 뭐 어둠의 세계를 하나님의 자리에 놓고 거길 쫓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말에 맘모니즘이란 말이죠. 맘모니즘. 이게 뭐지요? 돈을 우상으로 섬기는 사상이에요. 돈만 있으면 돼요. 돈만 있으면. 점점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세계가 점점 무엇보다도 최고의 가치에 자꾸 이렇게 물질을 놓고 돈을 놓고 치닫는 것, 과연 바람직한 걸까? 너무 잃어버리는 게 많은 게 안타깝죠.
이런 모습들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피조물을 숭배하는 이러한 모습이요, 우상을 따라가는 안타까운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타락한 동물적 본성에 불과하다는 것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전서 십 장 이십사 절과 고린도 전서 십 장 삼십삼 절 말씀을 연하여 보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십사, 이십사 절 말씀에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또 삼십삼 절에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이게 하나님의 뜻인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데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하고 살아갑니까? 점점 모든 나라들이 남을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먼저고 내 유익이 먼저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의 가장 심각한 우리 사회 문제점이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가 점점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가고 동물의 형상을 닮아간다는 데 있어요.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지만 삶으로는 점점 하나님의 형상을 떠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좀 어, 심하게 말하면 오히려 사단을 닮아가고 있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긴다 하면 우리의 유익 구하기 전에 먼저 남의 유익을 구하고 먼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이요 우리 기독교의 진심 어린 사상인 거예요. 점점 죄와 사망의 세력이 물질을 통해서 어떤 환경을 통해서 자꾸 우리 안에 왕노릇 하려고 한다는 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연하여 이제 성경 두 곳을 또 읽겠는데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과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연하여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한번 오늘 이 말씀 이렇게 기억하면서 이 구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고 우리 찬양대도 우리 전체도 한번 읽어봅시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느니라. 그렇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니까 모든 사망의 권세가 우리에게 에워싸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여기에 놀라운 반전이 있어요.
소망이에요. 자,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 읽습니다. 시작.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만 있으면 진짜 절망이죠. 진짜 깜깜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는 것이 하는 것 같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 또한 우리에게 역사하신 거예요. 로마서 아, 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여러분과 저를 이처럼 사랑하사 그래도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은혜를 베풀어서 우리를, 물에 빠진 우리를 하나님께서 끌어내신 거예요. 살려주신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뤄나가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우리가 사는 이 지구촌의 인내는 한계에 다다랐다라고 저는 진단하고 싶어요. 이제 한계에 도달하고 있다. 음. 이제 가장 심각한 것은 이제 마지막 때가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대책을 많은 나라와 많은 백성들이 무심하게 넘어가고 있다는데 있다는 거죠. 이게 심각성이에요. 대책이 없어요, 대책이. 아니, 조금 전에 세상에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인 이 자연의 세계도 지금도 탄식하고 있는데, 누워있는 돌들도, 아니 생명체도 없는 돌들도 우리를 향해 소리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시대에 과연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어서 빨리 우리가 이 어둠의 옷을 훌쩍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우리 인간의 본연의 선한 인간성을 우리가 되찾아서 하나님 뜻 안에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가장 급선무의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 보니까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꼭 기억하세요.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인데 여기 존귀에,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백성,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아무리 존귀한 존재로, 위대한 존재로 만들었다 할지라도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만도 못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렇게 나라가 혼란스러울수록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우리의 회복의 지름길이요 해결책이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우리 모든 민족이 잘못된 피조물을 섬기는 것 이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중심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질서대로 살아가는 일을 회복하는 것이 이 나라 이 민족이 참되게 살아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동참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애국하는 길이요 애족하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때마다 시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들고 특별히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의 앞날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며 믿음을 지켜나가는 이 시대의 참다운 애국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